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삼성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 잘 챙기시고요. 준비 됐습니까? 아, 저희가 준비가 안 됐습니다. 미안합니다. 자, 구급차, 소방차 원이채 했는지 한번더 확인한다고 하네요. 네, 좋았습니다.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네, 조금 뭐 늦더라도 안전을 먼저 챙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여러분들고 이 판타지아 끝나고 또 이동하실 때도 밀지 않고 조심해서 안전하게 이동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김제시 평촌 축제 오늘 넷째 날입니다. 내일 마지막 날 앞두고 있는데요. 내일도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만 더 체크합니다. 제가 떨어진다. 눈 가리게 좋습니다. 보고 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자, 팔이 좀 아프고 목이 좀 아파도 그렇게 좀 갑니다. 좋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제15회 김제 지평선 축제 넷째 날 마지막 프로그램. 여러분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면서 뉴판타지아를큰 박수와 함성으로 뉴 판타자를 시작합니다. Five, four, three, two, o n 같은 우리 This is the moment you're waiting for <coughs> I'm touching in the dark. your door Your soaking through the floor <coughs> I'm burying your bones As an ape that you can ignore Tucking your breath Stealing your mind And all that was real is left behind Don't fight it It's coming for your my nature It's in this moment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함성! 자, 여러분들의 높은 안전 의식, 질서 의식 덕분에 무사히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혹시 옆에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챙겨주시고, 소지품 챙겨주시고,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은 귀가 시간이 있습니다. 열0시 맞추려면 9시에는 우리 청소년 친구들은 집으로 귀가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나가시는 분들, 천천히 이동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변 정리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덕분에 김제 지평선 축제가 더 발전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